안녕하세요, 원우주입니다. 드디어 10.18 패치가 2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저번에 10.18 패치는 상당히 대규모 패치가 될 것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 10.18 패치가 왜 대규모 패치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초능력 특공대의 스킨들이 10.18 패치를 통해서 라이브 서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신규 챔피언 사미라의 정식 출시가 10.18 패치 혹은 10.19 패치에 예정되어 있으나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10.18 패치에 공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체 챔피언의 스킬 tooltip 업데이트가 10.18 패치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레벨별 스킬의 변화를 한눈에 알아보기가 어려웠는데 변경 후에는 한눈에 레벨별 스킬의 변화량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더 보기가 좋아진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굉장히 큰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다수 챔피언의 스킬 비주얼 rework가 10.18 패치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rework를 받는 챔피언의 목록은 말자하, 녹턴, 빅토르, 그리고 소환사 주문의 점화입니다. 영상을 넣어드리고 싶지만 그러면 영상이 쓸데없이 길어질 것 같아 영상 설명란에 스킬 이펙트 리워크 프리뷰 영상을 링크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0.18 패치와는 관계가 없지만 추가적인 정보를 몇 개 알려드리자면 이번 롤드컵에서 릴리아는 볼 수 있지만 아쉽게도 요네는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릴리아는 출시된 지 약 한 달이 넘어서 밸런스 조절에 충분한 시간이 있었지만 요네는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밸런스 조절이 아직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게 이유인 것 같네요. 그리고 KDA 그룹이 복귀한다고 공식적으로 올라왔습니다. 정규 앨범을 발매하기 전에 선공개로 한국 시간 기준 8월 28일 오전 4시에 선공개 곡을 공개한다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저번 KDA 곡을 굉장히 좋게 들었어서 이번에도 기대가 큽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